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마태복음 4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가지 부분으로 살펴볼 건데 12절부터 16절까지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의 성취, 그리고 17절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첫 번째로 전하신 메시지, 그리고 28절부터 21절까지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 이런 관점으로 세 가지 부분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12절부터 16절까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의 성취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은 약속의 시대가 아니라 성취의 시대입니다. 이사야는 이사야 9장 1절과 2절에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런 말씀의 예언을 선포했습니다. 사실 구약에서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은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큰 의미가 없어요. 그렇게 갈릴리에 대해서 큰 의미가 없던 그 구약의 시대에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 이방의 갈릴리여라고 외치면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라고 선포한 것은 굉장히 예언적이고 굉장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예언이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야 뭐 이사야가 그렇게 예언했는가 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 이사야 시대, 그 구약의 시대에 이방의 갈릴리를 향해서 이런 메시지를 선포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앞서 나간 메시지이고 굉장히 진보적인 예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나사렛 땅, 그리고 이 가버나움에서 활동하시면서 이런 역사들을 보면서 마태는 바로 이 이사야의 예언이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구약에 이사야가 선포했던 그 이사야 9장 1절과 2절의 그 말씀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고 있구나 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마태복음을 읽고 있는 이 독자들에게 이 이사야 9장 1장 1절 2절 이 말씀이 지금 예수를 통해서 성취되고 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의 시대가 아니라 성취의 시대가 되었고, 메시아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시대가 아니라 메시아의 도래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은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첫 번째로 전하신 메시지입니다. 17절에 보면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이때부터, 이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난 이후, 이 사건 이후에 이제 예수님은 처음 공생애 사역을 출발하시는 것입니다. 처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창세전부터 예비되었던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그리고 구약의 오랜 시간을 기다리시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또 거의 30여 년간 그냥 목수의 아들로서 지내시다가 첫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이 첫 번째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창세 전부터 예비되었고, 그리고 오랜 구약의 그 예언의 기간을 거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시고, 그리고 거의 한 30년 정도 또 이 땅에서 준비 사역을 마치시고 세례를 받으시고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난 이후에 첫 번째로 전하는 이 메시지, 이 메시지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입니까? 우리는 그 메시지에 주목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말씀을 처음으로 시작하시느냐? 제가 예수님이라면 가장 중요한 말을, 가장 하고 싶은 말을 제일 먼저 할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기다리시고 첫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가장 하고 싶었던 말, 가장 중요한 말을 사람들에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기는 아주 중요한 두 가지의 메시지가 담겨 있죠. 하나가 회개하라 라는 것이고, 하나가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이 회개하라, 헬라어로 이 메타노이아 라는 이 말은요, 전적인 돌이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한국교회 성도들이 오해하고 있는 그냥 감정적인 회개, 그냥 뭐 부흥회 때나 어떤 수련회 때 뜨겁게 눈물을 흘리고 통곡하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뼈저리게 그냥 후회하는 그런 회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회개라는 것은요, 과거에 자신이 살아왔던 삶에서 완전하게 돌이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 그리고 삶의 습관, 행동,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완전하게 돌이키는 것, 그것을 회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 회개하라, 이 메타노이아를 번데기가 나방이 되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번데기와 나방이 사는 삶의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번데기는 땅에서 살지만 나방은 하늘에서 삽니다. 번데기와 나방은 모양도 다르고 삶의 어떤 방식도 다르고 공간이 다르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모든 것이 다른 거예요. 회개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 전의 삶과 회개하고 난 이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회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는 표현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왜 마태는 굳이 천국이라고 했을까? 마가나 누가는 동일하게 이 천국이라는 단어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왜 마태는 굳이 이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을 천국으로 표현했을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이 마태복음을 읽는 독자들은 대부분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호칭을 쓰는 것을 불편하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마치 이 아버지의 존함을 함부로 부르지 않듯이 유대인들은요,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함을 느꼈어요. 그래서 하나님 대신에 하늘이라는 표현을 자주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태복음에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빼고 천국으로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천국 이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단어의 뉘앙스 때문에 마치 내세에 가는 어떤 공간, 죽어서 가는 어떤 다른 곳으로 생각하게 된 것인데, 실질적으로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 말하는 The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천국과 하나님 나라는 동의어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그런 내세적인 공간이 아니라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하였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실존하는 나라죠. 그리고 지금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말 역시 현재 완료 시제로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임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말씀, 이 메시지, 첫 번째 공생애 사역에서의 첫 번째 메시지를 정리하면 완전히 돌이켜라. 이제 이 하나님 나라가 도래한 이 시대에는 과거와 같은 삶을 살 수가 없다. 과거의 삶을 완전히 청산하라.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라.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와서 살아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재했으니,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막 도착했으니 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라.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믿지만 삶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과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의 삶이 다르지 않아요. 거의 유사합니다. 단지 차이점이 있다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주일날 교회 나가는 정도, 교회 나가서 봉사하는 정도. 그러나 평일의 삶을 돌아보면 예수를 믿기 전이나 예수를 믿고 난 이후나 삶이 거의 유사한 경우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라는 말씀은 수련회 때 눈물 한 바가지 쏟아부어라, 너의 잘못에 대해서 그냥 막 감정적으로 애통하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눈물 안 쏟아도 됩니다. 통곡 안 해도 돼요. 삶을 돌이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왕이었던 상태에서, 사탄이 나를 통치하던 상태에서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는 그 삶으로 바꾸는 것, 그것을 예수님이 지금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가 그것입니다. 왕을 바꾸어라, 왕을. 그것이 예수님의 분명한 메시지였습니다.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 메시지를 단순화시키면 왕을 바꾸어라. 과거의 너의 왕, 사탄이기도 하고 너 자신이기도 하고 죄이기도 했던 그 상태에서 이제 하나님이 왕이 되시게 하라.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이 메시지에 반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예수를 믿게 되면 왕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지, 예수를 믿지만 왕은 여전히 바뀌지 않는 상태는 진짜 회개하는 상태가 아니고 진짜 예수 믿는 상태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자가 저 영원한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가 저 영원한 나라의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하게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예수님이 이 메시지를 전하고 난 이후에 제자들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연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와 제자도는 함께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는 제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은 제자 훈련해야 제자가 되는 줄 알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 나라는요, 제자들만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성도, 제자는 같은 말입니다. 다른 말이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순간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순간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어부들, 시몬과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이들을 불렀을 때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했을 때 이들이 배도 버리고 아버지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제자들이 이제 가족과의 관계도 다 끊어버리고 자기들이 소유하고 있던 것도 다 버려버리고 예수만 쫓았구나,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건 오해입니다. 마태복음 8장 14절에 가면 베드로의 장모가 아팠을 때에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를 치료하세요. 이것은 여전히 베드로가 아내와도 관계를 하고 있었다, 또 장모하고도 관계를 하고 있었다는 걸 의미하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거의 끝나갈 때쯤에 요한의 어머니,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와서 예수님에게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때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건 역시 요한과 야고보도 여전히 자신의 가족들과 관계하고 있었다는 걸 의미해요. 여기서 지금 이런 표현들은 가족과의 관계도 다 끊어버렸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도 다 버려버렸다, 이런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삶의 방식이 바뀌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르실 때 예수님의 부르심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것.
이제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부르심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뜻이 되어지는 것. 이것이 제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명확해지는 것, 우선순위가 분명해지는 것. 이것이 제자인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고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것이 성도인 것입니다. 성도들에게는 삶의 목적이 분명해집니다. 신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삶의 목적이 분명해져요. 모호해지지 않습니다. 그 분명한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죠. 이 분명한 삶을 가지고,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성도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 가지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가 이사야의 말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의 성취. 이사야 9장 1절과 2절 그 말씀의 성취를 통해서 이제는 약속의 시대가 아니라 성취의 시대고, 이제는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의 갈릴리 역시 진리의 빛이 환하게 비치게 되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고, 두 번째 이 예수님의 메시지, 회개하라는 것은 과거의 삶과 지금의 삶은 완전히 달라야 된다. 그 이야기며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의 진짜 왕이 되실 시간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며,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는 제자들로 구성된 곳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르실 때에 우선순위가 분명해지는 자들, 예수님의 반응에, 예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모인 곳, 이런 자들로 구성되어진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제자들로 구성되어 있다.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진다. 우리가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